저런 추상적인 작품은 내가 한 의도와 달리 또 보는 사람의 몫이 있어요. 마치 등반하는 사람들이 왜 산에 올라가냐 질문하면 있으니까 올라간다라는 그런 저 대답을 하거든요. 어떤 우연성 같은 것도 있고요. 있으니까 하는 거고. 나는 이게 여기에 특별한 어떤 어, 의식 같은 건 없어요. 그러니까 행복론을 얘기하자면 행복은 추구할 성질의 것이 아니다. 누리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풍부한 어떤 재료, 이 재료 속에 묻혀 있으면서 그걸 어떻게 말하자면 가지고 노느냐. 어린아이들이 장난감 속에 몰입하듯이 약간 규모가 커졌을 뿐이지 나에 있어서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예. 그 돌이 나, 나를 가르친다고.
나 내가 이걸 하겠다. 그래서 이 돌이 필요하다가 아니라
음. 예를 들어서 캔버스 같은 거는 딱 정해진 거 아니야? 흰 캔버스다 그러면 거기에 내가 칠해 나가지만 그 형태가 이미 이제 어떤 언어를, 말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음, 지가 가지고 있는 모양이 있으니까.
이미 그 주어진 그 언어, 물질 언어죠. 물성을 말하자면 존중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지금 아까 언제 이게 완성이 어떻게 되는 거냐, 완성이 언제 되는 거냐 이런 의문도 가지고 있는데 이게 과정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결과는 있으니까 하는 거고, 또 이런 거대한 돌, 처음에 이제 내 그 현장 양평이나 이런 데서 봤을 때 나도 압도됐죠.
현장에서 보셨을
그 정말 가슴이 뛰는 거야. 그 재료 그 자체만으로도 물성이 너무 강하고 나를 흔드는 거야, 막. 우선 내가 거기 감동이 되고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옮기, 이 옮기는 과정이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러게요.
근데 그런 어떤 설레임 이런 거에서부터 그 과정, 과정이죠. 말하자면 남는 거는 경험이고 내가 즐기는 거지, 이걸 통해서 어떤 거창한 세계를 만든다 하는 생각은 없어요. 뭔가 막 욕심 부려서 뭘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려놓은 포기의 언어.
포기가 아닌 것 같아요.
포기가 아니죠. 포기를 해야 얻어지는 새로운 그 세계가 또 있는 거예요.
버려, 버려야지만 얻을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예, 벌, 예, 예, 버려야죠. 예. 근데 이제 자기 부인이라는 거, 이 성경에도 보면 누구든지 나를 따르거든 자기를 부, 부인하고 자기를 버리고 십자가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러는데 사실 그 버린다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자기를 버리고. 맞아. 너무 힘들어요.
버릴 수 없어요. 나는 못 버려요. 왜냐면 그 존재 그 자체가 일종의 그런 뭔가를 잡고 있는 건데, 근데 그 자, 잡고 있는 거를 놓으려고 그러면 더 좋은 게 와야 돼. 더 좋은 게 오면 이건 자동적으로 노래, 놓지 말래도 노는 거예요.
놓을 수밖에 없. 놔야 돼, <laughs> 그거.
그 더 좋은 거를 발견했기 때문에 이 귀하게 느꼈던, 여겼던 나의 신, 나의 우상을 놓는 거예요.
놓을 수 있구나.
근데 이 놓기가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누구든지 그 이유가 있어요. 무엇이라도 잡고 있다고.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무엇이 있어요. 그것을 내려 버린다는 거지.
진짜 버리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못 버려요.
네, 안 버려져요.
버려서도 안 돼요. 그 버리면 그, 그, 그 사람 그게 죽은 생명이지.
근데
그, 그게 살아, 무슨 매력이 있어요?
근데 더 좋은 걸 발견이 되니까 잡을 수 있으니까 버릴 수 있는.
그렇죠. 그래서 놓는 거지 절대 못 버려요. 자기 자아를. 그런 미 아름다움에도 이제 그런 것들이 있고, 이제 이제 영적인 문제인데 개인적으로는 제가 그런 영적인 체험을 하게 되는데, 내가 이 가졌던 세계, 내가 전부라고 생각했고 이걸 어, 위해서 살아야 된다는 이런 것들에 대한 회의가 있었던 적이 있어요.
네. 음.
그 도대체 뭐냐, 이게 나의 종말이 무엇냐, 이런 어떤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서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답이 없는 거야. 과거는 부족함으로 가득 차 있고 죄라고도 할 수 있고, 죄라는 게 이제 그 뭔가 부족한 거잖아요. 아쉬운 거. 뭐 도덕적인 죄뿐만 아니라 죄로 가득 차 있고 현재는 슬퍼요, 인생이. 그 미래를 보면은 아무 답이 없는 거야. 죽음의 거대한 산이 그냥 나를 지켜보고 있는 거야, 상필듯이. 그래서 그 어떤 상태 진면목 앞에 늘 나는 그, 어, 아니면 굴복을 하는 거야. 허무 앞에 굴복하고 굴복하고 그랬어. 나 대학 들어가서도, 고등학교 때도 그래요. 고등학교 때는 아주 그 철저하게 아주 내 자아에 대해서 눈뜬 적이 있거든요. 그거는 그 거울과 같은 우주를 봤을 때 나를 봤어요. 근데 별을 보면서 고등학교 때 이렇게 그 별이 과거에는 이렇게 쏟아졌잖아요. 머리맡까지. 은하수가. 근데 그 공간감, 그리고 그 어마어마한 자연 세계 앞에 도대체 나는 뭔가, 그런 아주 그냥 아주 처절한 내 존재에 대한 어떤 확인을 하게 된 적이 있어요. 그거는 뭐 가르쳐서 된 게 아니야. 어떤 자연적으로 오는 계시의 정신이라고 그런 거죠. 그런 데서 오기 시작해가지고 뭐 그걸 메꾸기 위해서 이제 고등학교 때도 뭐 제가 교종에 그 천사상도 세워놓고 지금도 아직도 있어요. 아주 이제 사람들은 굉장히 아주 저 조각의 천재다 이런 얘기까지도 듣고 그랬는데 여전히 영적으로는 그렇게 허무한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할 거냐, 내 인생 말이지. 고독하고 처절한 거야. 그런 상태에서 신의 존재, 신의 존재를 그때 아주 뼈저리게 느꼈는데 그 신의 존재와 내가 너무 멀게 떨어져 있었던 거야. 너무 멀고 그 자연 계시를 통해서 보니까 이 신이 보이는데 신의 능력, 존재에 대해서 느끼는데 도대체 그 신이라는 존재와 나 어떤 관계며 어떻게 내 만날 수 있느냐 하는 이런 아주 처절한 상태가 있었죠. 어, 대학 때 가서 그 신적 존재를 만나게 됐어요. 아, 이거보다 더 귀한 게 있구나 잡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던 나를 그렇게 지탱해 해줬던 예술, 예술이 나를 구원할 것으로까지 생각을 했었으니까.
지탱하던.
근데 그런 데서 오는 그런 어떤 자연스러운 과정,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게 가능했던 것 같아요. 참 놀라운, 놀라운 일이었었어요. 지금도 그건 여전히 내 가슴에 영적으로 살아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하는 건 나는 하나의 장난에 지나지 않아요. 내 지고한 어떤 이 세계가, 세계는 아니에요. 그렇게, 그렇게 이렇게 살고 있어요. <laughs> 야, 근데, 근데 얘, <laughs> 얘가 조용할 땐 딱 더 조용하네.
또 오셔야 되겠네. 조용히.
야, 대단하다. 응? 고맙다. 응?
영혼이 나가 있는 것 같아요.
잠깐 멍들었어요.
<laughs>
멍 알죠? 뭔가 이렇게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거든요.
멍 때리는 거야? 멍 들었어?
아니요, 그게 이렇게 멍이 아니고 뭔가 이렇게 아무 생각 그냥 한 곳만 계속 바라보고 있다 보면 뭔가 이렇게 예, 아무 생각 안 나고 그냥 뭔가 내가
멍 때렸어.
<laughs> 맞아.
없는 느낌 나고 이렇게
그게 필요해. 그, 때로는 그게 필요해.
있잖아요.
야, 참.